이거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부담스럽게. 안녕하세요. 오토케요티비 박혜연입니다. 어? 이제 막 굴려서 주네. 응? 근데 이 뭐야? 이 영상은 롯데렌터카와 함께합니다. 아, 내 눈! <laughs> 윙크 너무 어려워. 아, 이거는 보아하니까 윈터 타이어고요. 이거는 제가 타고 온 차에서, 저희가 타고 온 차에서 뺀 타이어네요. 이제 점점 추워지고 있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스노우 타이어라고 해서 윈터 타이어를 눈이 올 때만 타는 스노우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사실 스노우 타이어도 맞는 얘기지만 이거는 원래 이름은 윈터 타이어로 겨울철에, 그러니까 온도가 떨어졌을 때 끼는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윈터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음, 보통은 칠 도 정도를 기준으로 칠 도보다 떨어지게 되면 날씨가 추우면 고무가 경화되는 건 다들 아시죠? 타이어의 주 원료는 어쨌든 고무고 접지면도 고무랑 닿는 면이기 때문에 이 고무의 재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주름 형태와 이제 이런 것도 눈길 같은 데 잘 다닐 수 있도록 여기 tread 형태와 그리고 이 컴파운드, 어떻게 보면 고무를 섞어서 만든 이 컴파운드의 재질 자체가 윈터 타이어는 달라요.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경화가 덜 되고 그리고 낮은 온도에서도 덜 미끄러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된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보통 얘가 좀 소프트한 특성이 있어요. 왜냐면 원래 추우면 딱딱해지는데 원래 고무가 너무 딱딱한데 추우면 더 딱딱해지겠죠. 그래서 좀 약간 설정을 좀 소프트하게 해놨기 때문에 오히려 또 너무 온도가 높을 경우에는 얘가 마모가 훨씬 빠르고 좋지 않은 경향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시기에 교체해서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 비교하라고 굴려주신 거 맞죠? 거봐, 이제 내가 굴려만 줘도 다 알아차린다니까. 자, 이제 그럼 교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빠질 거냐? 아이고. 아, 뒤집어서. 아이고. 음. 어, 아까 뺀 걸 내가 여기다 놨네. 치우고, 어후, 냄새.
얘는 그래도 소프트해서 잘 됐다. 다행이다. 응. 걸렸고, 응, 됐다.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힘드니. 뺐으면 전체를 살짝 돌려야겠다. 아, 됐다. 원래 그래서 뒤로 넘어가는 게 뭐지? 없네. 얘는 뒤로 넘어가는 게 그냥 미는 건가 보다. 타이어를 뺐죠. 원래는 새 타이어 여기서 끼죠? 새 타이어 끼는데 지금은 그냥 낍니다. 아, 이거 이렇게 여기 타이어 면에 이쪽 면에 이거 뭐지? 원래는 왁스 같은 거로 보통 해주는데 여기는 기름 같은 형태네요. 오일인가 보다. 내 옷에 튀었어. 내 옷은 만신창이가 되었다. 다시 넣고 내리고 참. 내린 상태에서 고정하고 좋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서 머리를 걸고
Nope.
그렇죠. 눌러야죠. 당겨서 누르고 그렇지.
No! God, please, no! No!
그래서 아래는 잘 껴지고 오케이. 잠깐만요. 됐어. 걸렸지? 그렇지. 으, 이거 볼 때마다 놀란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은 타이어 이제 부착은 끝난 거고요. 너무 말이 없어서? 이거 생각보다 말하면서 하기 힘들다고요. 뭐 휠 막 이렇게. 어, 된다. 아, 아, 나 이쪽 소리 나는 거 내가 듣고 있어야 하잖아. 아, 부푼다, 부푼다. 싫다, 싫다. 아, 아, 싫어. <laughs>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다, 얘. 아, 어, 얘 소리 별로 안 크다. 설명을 더 하자면 원래는 이 위에서 이렇게 그냥 누르면 되는데 이게 워낙 소프트해가지고 밀착이 덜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눌러, 제가 빼서 위에서 눌러준 거는 평평하게 다 펴져가지고 이렇게 자기 자리, 자리 잡은 다음에 넣으면 지금처럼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기압 맞춰줘야 되는데 이거 타이어 끼고 그냥 저걸로 맞추려고요. 저게 더 공기압 맞추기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자식으로 버튼 눌러가지고 원하는 공기압까지 자동으로 맞춰주는 애가 있고, 얘는 원래 이제 게이지 보고 자기가 게이지 보고 맞추는 건데, 사실은 지금 우리가 보통 자주 쓰는 게 피에스아이라고 해서 그 피에스아이 그 타이어 공기압 단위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단위가 그냥 케이피에이예요. 케이피에이는 자주 쓰는 단위가 아니라 제가 적정 공기압을 외우고 있지 않아서 그래서 지금 저 기계를 써서 공기를 주입할 예정이고, 얘는 일단 타이어로 다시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휠을. 아, 휠 밸런스 봐야 되는구나. 어쨌든 그럼 휠 밸런스 보고 공기압을 맞춰야겠네. 으, 됐다. 됐다. 헐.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는데? 응. 이쪽으로 맞춰서 들어가지? 어. 이십사? 오, 영에 십이면 거의 맞은 걸로. 일단 다시 캡을 끼우고, 소리 좋고, 아, 올리고, 그리고 나 자꾸 이렇게 전국적으로 힘자랑해. 맞춰서 끼우고 밑을 누르면서 응, 끝. 아직 끝 아닙니다. <laughs> 공기압 맞추고, 공기압, 공기압. 잠깐만요. 다 했어. 그리고 오늘은 타이어 교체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생각보다 어렵죠? 어렵긴 한데 직접 해보실만 합니다. 타이어 탈착기가 있는 곳이라면 직접 하실 수 있는데요. 윈터 타이어 교체하는 비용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윈터 타이어를 인터넷으로 최저가로 사셔서 가까운 셀프 정비소를 찾아서 직접 해보시면 그 비용을 절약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토케요티비와 함께 안전한 자동차 생활 하시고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